채권양도 통지와 채권가압류 결정정본이 동시에 송달된 경우에 제삼 채무자는 공탁서의 피공탁자란에 양도인 또는 양수인을 기재하고 공탁근거 법령 조항란에는 민법 제사백팔십칠 조 후단 및 민사집행법 제이백구십일 조 제이백사십팔 조 제일 항을 기재하여 혼합공탁을 할 수 있다. 근저당권부 채권에 대하여 압류 등이 경합된 부동산의 제삼 취득자는 근저당권을 소멸시키기 위하여 변제공탁과 집행공탁이 결합된 혼합공탁을 하여야 하고 공탁서에 피공탁자를 채무자로 기재하여야 한다. 수용대상 토지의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어 피공탁자를 가처분권자 또는 토지 소유자로 한 상대적 불확지 변제공탁과 채권가압류로 인한 집행공탁을 합한 혼합공탁을 한 경우 가처분권자가 토지 소유자를 상대로 제기한 본안 소송에서 패소 판결을 받아 확정된 때에는 토지 소유자는 그 확정 판결과 채권가압류가 실효되었음을 증명하는 서면을 첨부하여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 있다. 동일 채권에 대하여 가압류 명령이 송달된 이후 채권양도의 통지가 도달되어 제삼 채무자가 혼합공탁을 한 경우 가압류 채권자는 가압류에서 본압류로 이전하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을 받아 집행법원의 지급 위탁 절차를 거치지 않고 공탁소에 출급 청구할 수 있다. 수급사업자의 발주자에 대한 하도급대금 직접 청구권과 원사업자의 채권자가 원사업자의 공사대금 채권에 대하여 한 압류나 가압류가 경합하는 경우 제삼 채무자인 발주자는 수급사업자의 직접 청구권 발생 여부나 수급사업자의 직접 청구권과 압류나 가압류 사이에 그 우열을 알 수 없는 경우 채권자 불확지 변제공탁과 집행공탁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할 수 있다.